자, 안녕하세요. 불닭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열혈강호가 이제 자객에 나온 지 상당 시간 지났어요. 저는 지금 금일자로 백일 렙이 됐고요. 이제 제가 오늘까지 백일 렙 찍으면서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육성 가이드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내용에 뭐 오류가 있거나 혹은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백일 회까지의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참고로 반박시 여러분들 말씀이 다 맞아요. 자, 첫 번째 장비 및 무공 세팅하는 법입니다. 무기는 기공석이나 뭐 공석 상관없어요. 사용하시다가 육십부터는 무공석을 추천드리고요. 구석 기준은 높은 무공석들이 풀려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고, 실섭은 만약에 못 구하시면 기공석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팔십 장비는 무공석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강화는 육에서 팔 강 정도부터 하셔도 되고요. 단 이제 팔십부터는 고강 십이 강 이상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고강을 하는 이유는 모기공이 올라서 무공딜이 평타보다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사냥에서 큰 체감이 느껴지실 거고요. 두 번째 이제 방어구는 팔십 렙 전까지는 방어구 합성석을 사용해서 장비를 만드시고, 팔십 렙 이후부터는 무공 방어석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팔십 렙 대부분의 몹들이 무공 데미지를 쓰기 때문에 차이가 극명하고요. 또한 자객 자체가 기본 방어가 엄청 약하니까 될 수 있는 대로 방어구는 고강이 좀 필요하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세 번째 액세서리 칠십사육 혹은 구십사육을 착용하시고, 웬만하면 칠십사육 착용하시다가 구십사육으로 바꾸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사륙을 착용 후 진 백사반서 혹은 진 수라폭염단으로 무공하고 연타 사냥을 섞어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기공 내용은 사마치정, 경로붕괴, 지수절명, 정문일침, 어기충소 이것들을 우선적으로 max를 찍어주시고, 심체폐색, 환수분노는 그 이후에 max로 찍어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한비상과 사명진경은 우선 한 개 정도씩만 배워주시고요. 물몸인 관계로 신기명주도 틈틈이 찍어주시고, 쾌도난무와 일격필사 스킬이 일정량 이후 올라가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쾌도난무는 현재 오십 퍼센트가 max로 잡혀있고, 일격필살은 사 초에 팔 점 팔 퍼센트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승급 금지를 하시고 추후 업데이트나 내용이 바뀌면은 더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공 부분은 백사반서 혹은 진 백사반서로 사냥하시고, 이후 구십칠 렙 무공을 배우시면은 진 수라폭염단을 쓰시게 되면 좋습니다.
보조무공 및 비급 연타는 보조무공에는 환염보법을 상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회피 후에 딜이 확 올라가요. 근데 대신에 문제가 방어가 깎이는 상태라 너무 아픈 사냥터시면은 빼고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비급 연타의 경우 고급 삼식 플러스 고급 인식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구하지 못할 경우 고급작 중급으로도 교체가 가능해요. 고급 일식에서 고, 고급 일식, 고급, 고급 삼식, 고급 일식, 진무공식으로 순서가 넘어가면 쿨이 딱 떨어져가지고 편안하게 사냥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특이점! 기연이 엄청 부족할 거예요. 그러면은 팔십팔 스킬 라인은 일단 찍지 마시고 칠십칠까지 찍은 다음에 구십칠 무공 라인업을 다 배워가지고, 이게 이제 삼식이거든요. 삼식의 무공 라인업을 우선 완성을 추천드리고, 해당 줄의 스킬이 다 배워져야 무공 연타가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레벨업 가이드입니다. 삼십오 레벨에서 삼십육 레벨은 남명우 히든의 파라콩, 삼십칠 레벨에서 사십일 레벨은 남명우 히든의 대인지둥기, 사십이 레벨에서 사십구 레벨은 남명우 히든의 보스가 젠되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서 보스를 치우면 농림 수씨가 네 마리 정도가 정예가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폭업을 하시면 되고요. 오십 렙이 되시면 오십일 렙까지는 연중림의 중림무사를 잡으시면 되고, 오십이 렙이 되시고 오십구 레벨까지는 북해빙국 히든에 있는 호랑이, 늑대, 서치 중에 본인 입맛에 맞고 사냥이 가능한 곳에서 효율적인 사냥이 되는 곳을 찾아가지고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킥이 나오는데요. 육십 레벨을 달성하시면 사제 일 퀘스트가 열려요. 그래서 제재로 들어가신 다음에 필드보스 몬스터 일에 처치 미션도 있고 거기 안에 그리고 사제 일 퀘스트 있으니까 요거를 클리어하면 육십사 레벨 거의 끝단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사제 일 퀘스트 하시면서 칠십 레벨까지 사호방 강씨 남림 히든 잡아주시면 되고요. 칠십 레벨, 칠십오 레벨까지는 남림 히든 은녀로 레벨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두 번째 킥이 나오는데요. 칠십오 레벨 달성하신 후에 제자를 만약 구할 수 있으면 스승하고 빠빠이 하시고 육십 레벨 제자를 받아서 사제 업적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은 대략 팔십칠 레벨에서 팔십팔 레벨까지 쭉식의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네, 쭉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구섭이고 제자를 못 구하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스승님하고 손잡고 열심히 일 퀘스트 병행하시면서 팔십까지 사냥 혹은 일 퀘스트로 레벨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이제 계속 레벨업을 하시다가 어, 팔십팔 레벨에서 구십이 레벨 사이에는 이제 백곰 혹은 북해빙국 일 층의 혈직원사, 아 아니죠. 북해빙국 일 층에 백곰, 그리고 남명도 이 층에 혈직원사 잡으시면서 레벨업 하시고요. 구십이 레벨이 되시면은 이제 북해빙국 삼 층에 있는 민씨, 예, 민씨가 백 레벨이기 때문에 팔 레벨부터 이제 경험치 역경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민씨로 가셔서 사냥하시고, 민씨 사냥하다가 이제 렙이 좀 올랐는데 자리가 없다 그러면 남립 이 층에 있는 청명기와 화도가 젠자리 가지고 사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 레벨이 넘었다 그러면은 도굴꾼, 남림 삼 층에 있는 도굴꾼이 백팔 렙이라 사냥이 이제 되는 렙이에요. 그래서 백이, 백에서 백이 렙까지 거기 사냥하시고, 백이 레벨 딱 찍은 순간 이제 우리의 최대 경험치를 주는 몹들이죠. 반원 마묘와 반원 마청묘를 잡으시면 됩니다. 호역곡이에요. 호역곡 일 층에서 이제 사냥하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계속 쭉 레벨업 하시다가 이후는 이제 뭐 일학인을 가시던 혹은 다른 존을 가시던 나중에 마호를 가시던, 예. 본인의 장비와 세팅과 랩과 서버의 상황 등을 고려하셔가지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현재 백이 렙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겪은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후 방향에 대해서는 이제 중섭 혹은 이제 다른 분들의 얘기를 좀 들어가지고, 음, 작성을 했고, 이거는 변동 가능입니다. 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백십오 렙 이후에 백십오 렙 해가지고 전직을 하고 백십오 렙 스킬이 생기죠. 그거로 이제 그때부터 네 마리 광역 사냥이 됩니다. 거기다 차홍셋을 차고 있다 그러면 차홍셋에서 한 마리가 더 때릴 수가 있어가지고 총 다섯 마리가 사냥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백십 무기부터는 모기 공석을 하는 게 좋다고, 음, 중섭 분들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차홍을 찬 이후에는 일식, 이식 무공으로 다섯 마리가 사냥 가능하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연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냥에서. 예. 그냥 일식, 이식 무공으로만 사냥을 진행하시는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브이피 시 이후에는 상급 연타는 사식으로 슬로우 및 마비 용도로만 사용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일, 이, 삼 연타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 추가사항으로 칠십, 구십, 사육셋은 경험치가 십 퍼센트가 추가가 되고요. 백 이상 악세, 그러니까 뭐 백팔 악세, 그리고 백구의 차홍색부터는 경험치가 사십 퍼센트가 붙으니까 여건이 되시고 상황이 되시면은 무조건 기존의 백 렙 이하의 악세에서 백 렙 이후의 악세로 세트로 변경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뭐 비승도 열려 있고, 그리고 이후 펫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나오는데, 해당 이벤트에서 물론 지갑에 막힘이 없는 분들은 별 신경을 안 쓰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지갑에 이제 limit가 걸려있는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항상 봤었을 때 가장 비싼 거는 좀 피하시고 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만 오천 원 혹은 삼만 원 선까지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필요한, 본인이 가장 극효율을 땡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셔가지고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백일 회까지 자객을 키우면서, 음, 경험했던 내용들, 그리고 아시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을 좀 간추려서 영상을 만들었고요. 저는 불닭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혹은 추가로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보다 이게 더 나아 라는 내용이 있으시면은 영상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그 내용도 같이 서로 공유해서 모든 분들이 즐거운 자객으로 열혈강호 귀환 라이프를 즐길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열심히 방송하는 불닭입니다. 사랑합니다. 모두 자객 모두 화이팅! 그리고 다른 클래스 유저분들도 모두 화이팅하고 열강 오래오래 쭉 같이 즐겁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